대가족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개봉한 양우석 감독의 가족 코미디 드라마 영화로 김윤석, 이승기, 김성령 등이 출연하여 화제를 모았습니다. 다양한 리뷰들을 종합해보면 이 영화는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가 공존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긍정적 평가. 가족애와 감동 많은 리뷰에서 대가족이 가족의 소중함과 의미를 따뜻하게 그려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혈연을 넘어선 가족의 다양한 형태를 보여주고 세대 간의 갈등과 화해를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김윤석의 짠돌이 아버지에서 손주를 향한 애정 어린 할아버지로의 변화, 이승기의 진지함과 유머를 넘나드는 연기, 그리고 아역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가 감동을 더했다는 평가입니다. 유쾌한 코미디 영화의 유머와 코믹한 요소들이 적절히 배치되어 지루하지 않고 즐겁게 볼 수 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김윤석과 이승기의 부자 케미, 김성령과의 로맨스, 그리고 아역 배우들의 귀여운 모습이 웃음을 자아낸다는 평가입니다. 대가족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개봉한 양우석 감독의 가족 코미디 드라마 영화로 김윤석, 이승기, 김성령 등이 출연하여 화제를 모았습니다. 다양한 리뷰들을 종합해보면 이 영화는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가 공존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긍정적 평가. 가족애와 감동 많은 리뷰에서 대가족이 가족의 소중함과 의미를 따뜻하게 그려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혈연을 넘어선 가족의 다양한 형태를 보여주고 세대 간의 갈등과 화해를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김윤석의 짠돌이 아버지에서 손주를 향한 애정 어린 할아버지로의 변화, 이승기의 진지함과 유머를 넘나드는 연기, 그리고 아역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가 감동을 더했다는 평가입니다. 유쾌한 코미디 영화의 유머와 코믹한 요소들이 적절히 배치되어 지루하지 않고 즐겁게 볼 수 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김윤석과 이승기의 부자 케미, 김성령과의 로맨스, 그리고 아역 배우들의 귀여운 모습이 웃음을 자아낸다는 평가입니다. 배우들의 열연, 김윤석, 이승기, 김성령 등 주연 배우들의 연기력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김윤석의 코믹 연기 변신, 이승기의 삭발 연기, 김성령의 안정적인 연기, 그리고 아역 배우들의 자연스러운 연기가 극의 몰입도를 높였다는 의견입니다. 배우들의 열연, 김윤석, 이승기, 김성령 등 주연 배우들의 연기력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김윤석의 코믹 연기 변신, 이승기의 삭발 연기, 김성령의 안정적인 연기, 그리고 아역 배우들의 자연스러운 연기가 극의 몰입도를 높였다는 의견입니다. 부정적 평가. 억지스러운 설정 및 전개. 일부 리뷰에서는 영화의 설정과 전개가 다소 억지스럽고 개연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손주들의 등장이나 과거 이야기의 전개가 다소 비현실적이라는 의견입니다. 예측 가능한 스토리 스토리가 예상 가능하고 뻔한 가족 영화의 클리셰를 따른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힘이 빠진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과도한 감동 코드 감동을 유발하려는 장면들이 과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신파적인 연출이 다소 과하게 느껴진다는 의견입니다. 종합.
대가족은 가족의 의미와 소중함을 따뜻하게 그려낸 영화로 유쾌한 코미디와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입니다. 하지만 억지스러운 설정과 예측 가능한 스토리, 과도한 감동 코드 등은 아쉬운 점으로 지적됩니다. 따라서 가볍게 웃고 감동을 느끼고 싶은 관객에게는 추천할 만하지만 스토리의 완성도를 중시하는 관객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관객들의 평가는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며 개인의 취향에 따라 만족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